제가 1월 7일 날이 격리 해제일이니까 이제 나흘 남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칼을 <laughs> 잡았습니다. 네, 밤을 까고 있는데요. 가족들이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먹으려고 껍질을 까고 있습니다. 멋있게 깠나요? 네, 되게 아프더라고요. 손에 <laughs> 밴드를 붙였는데, 제가 제사 때마다 밤을 제사상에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깐 밤을 사자 이런 주장을 하는데 항상 이런 밤을 가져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밤을 까는데 그 정도의 정성 없이 무슨 제사를 지내냐, 또 그 말도 일리가 있어서. 하지만 밤을 까는 일은 굉장히 힘듭니다. 딱딱한 껍질을 벗겨내야 되니까요. 밤을 까겠습니다. 이미 많이 깠어요. 이만큼 깠고요. 이만큼도 어제 또 내놨고 근데 또 많이 남아있습니다. 전직 대통령들 두 명이 감옥에 있으니까 사면을 하자 이제 이런 얘기가 쟁점이 됐습니다. 사면을 해주려면 최소한의 조건은 있어요. 국정농단 사건이란 말이죠. 헌법을 위배한 너무나 큰 범죄고요. 또 한 분은 변호사비를 재벌 대기업에서 수백억 원 변호사비를 대납받고, 또 이러저런 개인 비리들이 꽤 있죠. 액수도 큽니다. 우리가 사면을 이야기할 때 국민 통합을 위해서 사면을 하자는 거니까 그거는 이 정도의 범죄자들을 풀어주는데 최소한의 반성하는 모습, 국민에게 죄송하다고 사과는 좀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없으면 높은 놈들은 좀 사는 척하다 다 풀어주면 되겠나요? 사법적 정의라는 게 과연 그런 건가? 저는 그런 특권의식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사회 지도층일수록 잘못을 하면 더 엄히 다스려야 된다. 우리나라 이 기득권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기득권 의식을 가장 대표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너 내가 누구 아들인지 알아? <laughs> 안다, 알아. <laughs> 그래서 뭐? 그래서 높은 사람은 법을 어겨도 돼? 돈 많으니까 좋은 변호사 써가지고 빠져나와도 돼? 사회 지도층은 공직이 있으니까 좀 잘못을 범해도 다 봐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공수처 만든 거예요. 공수처가 뭐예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입니다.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수사하는 거. 오죽하면 고위공직자의 비리만 수사하는 기관을 따로 둡니까? 하도 좋은 대학 나온 놈들, 서로 법조인들, 응? 서로 결탁해서 서로 친구 삼아서 전관예우 대접 받아가면서 나쁜 짓을 해도 일반 서민들처럼 처벌을 안 받잖아요. 기득권들의 결탁이요. 이 밤껍질보다 더 딱딱해요. 정권은 몇 년 지나면 또 바뀌죠. 견고하죠. 껍질을 벗기다 보면 이렇게 상처가 나요. 그럼 밴드 붙이고 또 까야죠. 개혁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한 번에 시원하게 되는 게 없어요. 또 그거 하다 보면 껍질 까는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해야죠. 세상을 공정하고 평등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사유화해서 자기 개인의 권력화하는 건요, 반민주적인 겁니다. 대통령 탄핵당했잖아요. 검찰 내부에서 검사가 잘못을 했어. 아이, 김 검사 뭐 그럴 수 있지. 술 먹다 그런 건데. 지네끼리는 봐줘요. 조국 가족은 탈탈 털면서 지네 검사들은 100만 원어치 술 안 먹었으면 괜찮대요. 봐주잖아요. 똑같은 잣대로 했으면 윤석열 총장한테 욕 안 합니다. 저. 검찰한테는 관대하고 못했잖아요. 바로 잡아야 됩니다. 모두에게 공평한 대한민국, 법 앞에 평등한 대한민국, 제도로 바꾸고 문화로 바꾸고 의식을 바꿔야죠. 그래서 칼을 들어야 됩니다. 국민들이 엄정한 칼을, 정의라는 이름의 칼을 국민들이 들어야 되는 거죠. 저 송파의 무슨 지구당 위원장이라는 분이 사과와 반성을 하지 않아도 용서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칼 들고 있습니다. 갑자기 열이 확 받더라고요. 찌르겠다는 <laughs> 소리는 아닙니다. 그거는 제3자가 충고해 줄 수 있죠, 그렇게. 근데 국민에게 용서를 빌어야 할 그 당에 있는 지역위원장이 할 얘기는 아니죠. 저는 이거 완전히 뭐가 본말이 전도됐다고 생각합니다. 용서받아야 할 사람이 오히려 화를 내요. 왜 용서 안 해주냐고. 꼭 사과를 받아야 용서해 주냐고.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4년밖에 안 지났어요. 당신들이 그 시절에 했던 일, 당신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언제 한번 국민 앞에 진솔하게 한번 빌어봤어요? 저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얘기하면서 하니까 뭐 이게 다 엉망되네 그냥. 예. <laughs> 다 부서져. <laughs> 네. 아휴, 참 자가격리 중에 뭐 영상 찍을 게 없으니까 별거 다 하는 거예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저것 <laughs> 해보는 거예요. <laughs> 정말 껍질 단단합니다. 상처 받아가면서 피 흘려가면서 하는 것, 그게 개혁이죠. 이게 이렇게 부서지는 게요, 이게 찐밤이라서 그런 거예요. 생밤이면 이렇게 안 부서져요. 예. 한번 집에서 밤을 쪄서 한번 까보세요. 이게 어렵습니다. 예. <laughs> 오늘은 이상입니다. 예. 어차피 밤 계속 깔 거예요. 녹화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